네, <laughs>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네, 사장님 그 두피 문신을 결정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, 젊은 사람이, 말실수인지 모르겠지만, 머리 까진 아저씨, 머리 벗겨진 아저씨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충격 먹고, 심지어 한 3, 4일 정도, 우울증까지 오는 그런 상황에서 뭐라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인터넷 뒤져보니까 SMP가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됐습니다.
음, 음, 네. 그러면 결정을 하셨을 때 도토리 SMP는 어떻게 알고 찾아오시게 되셨나요?
인터넷에 이제 뒤져보니까 거기에 잘한다. 그리고 그래서 결정하게 됐습니다.
음, 네. 지금 하시고 나서 굉장히 만족도는 어느 정도 되시는지.
네, 간단히 말하면 100%입니다. 너무 만족하고 너무 잘 돼서 우리 원장님께서 너무 신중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 아, 네. <laughs> 그러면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비교를 하셨을 때 뭐 생활에 더 좋은 점이 있으신지요?
예, 180도로 변했어요. 제가 자신감도 없었는데 이거 하고 난 뒤에는 자신감도 생기고 또 이제 주위에 그 지인들이 아, 잘 됐다, 멋있다.
음, 네네네. 음,
심지어 식당에서 어떤 사람이 연예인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서 지금 매우 만족스럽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사장님께서 인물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오히려 그런 소리를 더 많이 들으시게 되신 것 같아서 제가 너무 뿌듯합니다, <laughs> 사장님.
아니요, 아니요. 원장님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그리고 기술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잘 된 것 같습니다.
아, 네.
감사합니다, 원장님.
감사합니다.